holppy 정지태목사님과 함께하는 매일성경 큐티.
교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이월 십칠일 화요일입니다. 말라기 이 장 일 절부터 십육 절을 묵상하겠습니다.
너희 제사장들아, 이제 너희에게 이같이 명령하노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만일 듣지 아니하며 마음에 두지 아니하여 내 이름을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에게 저주를 내려 너희의 복을 저주하리라. 내가 이미 저주하였나니 이는 너희가 그것을 마음에 두지 아니하였음이라. 보라, 내가 너희의 자손을 꾸짖을 것이요 똥, 곧 너희 절기의 희생의 똥을 너희 얼굴에 바를 것이라. 너희가 그것과 함께 제하여 버림을 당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이 명령을 너희에게 내린 것은 레위와 세운 나의 언약이 항상 있게 하려 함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레위와 세운 나의 언약은 생명과 평강의 언약이라. 내가 이것을 그에게 준 것은 그로 경외하게 하려 함이라. 그가 나를 경외하고 내 이름을 두려워하였으며 그의 입에는 진리의 법이 있었고 그의 입술에는 불의함이 없었으며 그가 화평함과 정직함으로 나와 동행하며 많은 사람을 돌이켜 죄악에서 떠나게 하였느니라. 제사장의 입술은 지식을 지켜야 하겠고 사람들은 그의 입에서 율법을 구하게 되어야 할 것이니 제사장은 만군의 여호와의 사자가 됨이거늘 너희는 옳은 길에서 떠나 많은 사람을 율법에 거스르게 하는도다. 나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니 너희가 레위의 언약을 깨뜨렸느니라. 너희가 내 길을 지키지 아니하고 율법을 행할 때에 사람에게 치우치게 하였으므로 나도 너희로 하여금 모든 백성 앞에서 멸시와 천대를 당하게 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우리는 한 아버지를 가지지 아니하였느냐? 한 하나님께서 지으신 바가 아니냐? 어찌하여 우리 각 사람이 자기 형제에게 거짓을 행하여 우리 조상들의 언약을 욕되게 하느냐?
유다는 거짓을 행하였고 이스라엘과 예루살렘 중에서는 가증한 일을 행하였으며 유다는 여호와께서 사랑하시는 그 성결을 욕되게 하여 이방신의 딸과 결혼하였으니 이 일을 행하는 사람에게 속한 자는 깨는 자나 응답하는 자는 물론이요 만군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는 자도 여호와께서 야곱의 장막 가운데에서 끊어 버리시리라. 너희가 이런 일도 행하나니 곧 눈물과 울음과 탄식으로 여호와의 제단을 가리게 하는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다시는 너희의 봉헌물을 돌아보지도 아니하시며 그것을 너희 손에서 기꺼이 받지도 아니하시거늘 너희는 이르기를 어찌 됨이니이까 하는도다. 이는 너와 네가 어려서 맞이한 아내 사이에 여호와께서 증인이 되시기 때문이라. 그는 네 짝이요 너와 서약한 아내로되 네가 그에게 거짓을 행하였도다. 그에게는 영이 충만하였으나 오직 하나를 만들지 아니하셨느냐. 어찌하여 하나만 만드셨느냐. 이는 경건한 자손을 얻고자 하심이라. 그러므로 네 심령을 삼가 지켜 어려서 맞이한 아내에게 거짓을 행하지 말지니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가 이르노니 나는 이혼하는 것과 옷으로 학대를 가리는 자를 미워하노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러므로 너희 심령을 삼가 지켜 거짓을 행하지 말지니라.
십삼 절 중간 부분 볼까요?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다시는 너희의 봉헌물을 돌아보지 아니하시며 그것을 너희 손에서 기꺼이 받지도 아니하시거늘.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리는 봉헌물, 그거 받지 않으시겠다는 겁니다. 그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왜 그런지. 근데 십사 절을 보면요. 너희는 이르기를 어찌 됨이니까 하는도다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너희가 드리는 예배와 너희가 드리는 예물을 받지 않겠다고 하시면 분명히 이유가 있을 텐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니 왜 그러시는데 도대체 이유가 뭐야? 아직 모르고 있습니다. 이유는 뭘까요? 십사 절을 다시 봅니다. 너희는 이르기를 어찌 됨이니까 하는도다. 그 왜 우리의 예물을 안 받으세요?
이유는 이는 너와 내가 어려서 맞이한 아내 사이에 여호와께서 증인이 되시기 때문이라. 그는 내 짝이요 너와 서약한 아내로되 내가 그에게 거짓을 행하였도다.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예물을 받지 않으시는 이유는 정성이 부족해서 양이 모자라서 그게 아니라고 오늘 본문은 말씀하시죠. 그것은 이 남자들이 그 아내와 사이에서 신실하지 못하기 때문이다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시대는 남자들만 이혼을 실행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그냥 단지 아내를 바꾸고 싶다는 이유로도 이혼을 했습니다. 그래서 네가 어려서 맞이한 아내와 너 사이에 여호와께서 증인이시다. 그런데 어떻게 그렇게 함부로 네가 남자라고 약자인 여자에게 그렇게 할 수 있느냐? 너 가정을 왜 그렇게 하느냐? 그러면 나는 너의 예물을 받지 않겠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아, 그러니까 남자들이 가정에서 남자로서 아내를 보살피고 사랑하고 존중하고 끝까지 함께하는 이것은 하나님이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입니다. 그것은 부부간의 사랑, 애틋한 사랑 이런 정도가 아니라 여호와께서 증인이 되시는데 그게 잘 되지 않을 경우 나는 너희들이 드리는 예물을 받지 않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어, 남자 교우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가정과 우리에게 짝으로 주신 아내들을 끝까지 사랑하고 존중하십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을 기억하고 삶 속에서 실현해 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화요일, 교회를 위한 기도. 대림절 기간 동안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진정으로 마음에 모시고 예수님의 빛을 비추는 일상을 살게 하옵소서. 은퇴 및 임직 예식, 새가족 감사 예배, 성탄 전야제, 성탄 축하 예배, 송구영신의 밤, 새해맞이 예배 등 모든 시간에 은혜를 주시고 준비하는 동안에도 기쁨이 있게 하옵소서. 새롭게 세워지는 항존직, 재직 부서장과 차장, 교회학교 교사들이 믿음으로 강하고 소망으로 인내하며 사랑으로 섬기게 하옵소서.
내 안에 가장 귀한 것 예수를 알미라. 예수의 이름 존귀한 그 이름, 예수의 이름 능력의 그 이름. 내 안에 가장 귀한 것 예수를 알미라. 그 은보다 더 귀한 것 예수를 알미라. 세상 지식보다 귀한 것 예수를 알미라. 내 안에 가장 귀한 것 예수를 알미라. 예수의 이름, 예수의 이름 존귀한 그 이름, 예수의 이름 능력의 그 이름, 예수의 예수의 이름 존귀한 존귀한 그 이름 예수의